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트비가즈입니다. 오늘은 한번 제 친구 낙스 유튜브를 한번 한번 홍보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볼게요. 한번 봅시다. 누적 칠천삼백사십오 회네요. 이, 이분은 네, 제 친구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 제 친구가 구독을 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총 홍보까지. 제 거 채널 홍보만 했는데 삼십팔 회네요. 여기 한번 댓글을 봐볼게요. 음, 좋네요. 이백 명도 넘었네요. 와, 대단하네요. 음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제 친구 낙스 유튜브 꼭 구독해 주시고요. 제 영상란에 제 친구 링크를 달 수 있으면 링크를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